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이제 스피드를 내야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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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세게 쳐라.
네.
네, 많이 들어보셨죠?
네.
네.
네네, 뭐 세게 치라고 하는데 잘 안 돼서 그렇죠 뭐.
네.
예.
저도 저한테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거리를 많이 내냐 할 때 저는 무조건 세게 치라고 말합니다.
아, 쉽네요.
네.
네, 근데 저한테 이제
참 쉬워요.
네.
네.
레슨을 받는 회원님들 이제 처음에는 다 세게 쳐보라 하면 100% 친다고 생각하고 막 쳐보세요.
네.
근데 이제 레슨이 끝나고 나서는 아, 내가 100%를 안 쳤구나 라고 깨닫고 항상 가세요.
음.
네.
네, 그만큼 우리가 부드럽게 치는 게 몸에 많이 습관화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비거리 본능을 깨우는 그 세게 치는 연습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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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사실 그 세게 치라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도 세게는 치고 싶은데 이거를 테이크 백, 그립을 머리 들고 백스윙 뭔 생각하다 보면 세게 칠 수가 없거든요, 사실.
맞아요. <laughs>
근데 너무 궁금해요.
그러니깐요.
네.
무조건 세게 치면 됩니까, 그냥?
아니요, 제가 이제 그 세게 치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네.
네.
세게 치는 연습 방법.
네, 우선
뭔가 비장합니다, 지금.
자, 네.
네. <laughs>
잠시만 몸 좀 풀고요.
네,
아이고.
어.
부담감이 좀 있을 거예요, 사실.
아, 네네네.
네.
예, 또 이게 생방송이기 때문에 굉장한 부담입니다.
맞아요.
우선은 빈 스윙을 세게 휘둘러 주시는 거예요.
네.
그 전에 이제 박길용 프로님이 이제 <clears throat> 레슨했던 heel up, heel
빈스윙을 세게. Heel up.
Heel up.
예.
up, expect.
엑스팩터.
네, 다
네.
네.
세게
어우.
소리가.
200% 이상. 네.
200% 이상.
네.
200% 이상. 어우.
네, 10번.
와.
네, 10번이요?
네.
네, 저는 오늘 5번만 할게요. <laughs>
네.
오늘 쓰러지실 것 같은데요?
네.
네.
와.
와.
네.
와.
자, 여러분들 저희 레슨 프로그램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뭐, 네, 장타 대회 지금 뭐 이렇게 예선전 보는 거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자, 물론 장타왕 출신이지만, 예, 레슨 프로라는 거 여러분들.
장타대회 아닙니다. 네. 네.
네, 이렇게 5번 해주시고 어드레스 잡고 3초 안에 치셔야 돼요.
네.
3초
3초 안에.
네, 아까 그 빠르게 했던 그 느낌을 바로 받는 거죠.
안에요. 네.
네.
그 느낌 가지고
네, 바로 받아서. 어휴!
와우.
자, 네.
깜짝이야. 네.
와.
<laughs>
바로 쳐주시는 거예요.
언제 떨어지는 건가요? 공이
아이고 힘들어.
자, 지금 이제 떨어지나요?
도대체?
네, 와,
와.
조금
와.
282m.
280. 네.
제가 오늘 <clears throat> 거리를 보여드리려고 조금 과하게 48인치를 들고 왔는데요.
네.
네.
평소에는 45인치를 써요.
48인치면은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쓰는 것보다
한 3인치 정도는 더 길어요.
와, 치기
긴 걸로.
네, 근데 이제
예.
어렵겠네요.
좀 치기 어렵네요. <laughs> 오랜만에 잡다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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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긴장 푸시고요.
네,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네.
하나,
어우.
어.
무서워요.
자신의 힘의 200%,
네.
넷,
300%의 힘으로 빈스윙을
네.
와.
10번 하고 3초 이내에 쳐라.
네. 네.
그렇죠.
네.
잡고
와, good shot.
아. Good shot. 네.
저희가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저 스크린 뒤에 저 강인가요? 바다까지 본 적이 없거든요.
네, 맞아요.
예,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와.
이 스피드는 잘 나왔는데 아무래도 밸런스가 안 맞다 보니까 좀 거리가 안 나네요.
자, 지금 270m. 네네. 네. 볼 스피드가 80m 정도, 80m sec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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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보통 그 투어에 이제 뛰는 우리 선수들의 볼 스피드가 어느 정도가 되나요?
보통 70대 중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70대 중반.
네.
역시 장타 왕이네요, 오진동 프로.
네. 와. 네네.
네, 이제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 이제 알이 배기실 거예요.
네.
그렇게 이제 골프 근력이 생기는데요. 이제 보통은 이렇게 하루만 하고 그만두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네.
왜냐면 이제 그렇게 되면 잠깐은 늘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다시 돌아오세요. 안 하시면.
아.
네, 그만큼 꾸준히 하루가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
네. 일주일에 한 번?
그럼 한 달이면 4번이죠.
일주일에 한 번?
네네.
네.
네.
그걸 한 2달 정도만 꾸준히 해보시면 전 20m 이상 거리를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 들어요.
어.
네.
네.
아, 이거 정말 본인이 장타를 치기 때문에 너무 쉽게 레슨을 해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자, 본인의 100% 힘보다 더 200%, 300%
조금 더. 네.
그렇죠.
네.
10번 정도 빈스윙을 하고
빈스윙을 10번 하고.
와.
3초 이내에 그 느낌을 살려서 쳐보는데 자, 이거를 일주일에 한 번, 1시간, 한 달에 4번, 두 달을 하면 <laughs> 비거리가 20m가 네, 여러분 는다.
네. 일주일에 한 번씩. 네. 4번. 네. 20m가 된다.
그럼요. 네.
아, 근데 좀 힘들 것 같아요.
야, 네, 힘들 것 같아요.
조금.
네, 지금 <laughs> 조금 힘들어요.
네, 지금 오진동 프로도 힘들어서 <laughs> 빈스윙을 지금 계속 하다 보니까 너무 힘에 부친 것 같아요.
네. 아.
좀
네.
네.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아, 예,
아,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네네.
그럼요. 네.
그래서 300m 치는 거는 보여드려야 이제 믿음이 가니까요.
자, 네, 300m. 아유, 네.
아.
아이고, 이게 또 떴다.
자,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엄청 가운데 리본을 잘 갔고요.
공이 떴는데도
와.
와,
<gasps>
아.
274m.
볼
와.
근데 사실 저희가 그 리허설 때 제가 염탐을 좀
스피드.
네.
했거든요. 제가 본 거는 301m까지 제가 봤습니다.
와.
네, 우리 카메라 감독님이 증인이십니다. 예, 지금 맞다고.
<laughs>
예, 대단합니다.
네, 여기서 이제 레슨이 끝나면 섭섭하잖아요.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더 준비했는데요. 이제 거리와 이제 방향성을 동시에 잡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 정말 많으세요.
네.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바로 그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방향성을 잡을 수 있는 팁을 지금 또 레슨해 주시겠다고 합니다.
네.
좀 숨을 좀 고르시고요.
네, 숨을 좀, <laughs> 아이고.
예. 네.
<laughs>
아, 근데 사실 저는 이제 궁금한 게, 네, 우리 조연희 프로한테 한번 질문할게요. 조금만 쉬고 계세요.
네네.
예.
네.
아니, 그 여성 그 골퍼들, 우리 또 여자 프로들은 예, 저렇게 세게까지 합니까?
네. 프로님들이요? 네.
하죠.
아, 해요?
네, 예전에 비해서 골프 시합 코스 전장이 길어졌어요.
네. 네, 네, 네.
아.
그만큼 프로들도 이제 그거에 맞춰서 거리를 늘리고 있기 때문에 여자 프로님들도 요즘 저렇게 이제 헤드 스피드를 늘리는 훈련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보통 그 여자 프로가 좀 장타를 친다 하면은 어느
아.
네.
정도 거리가 나나요?
제가 알기로는 250m까지 치시는
음.
네.
여자 프로님을 봤습니다.
와, 보통 그 남자들 아마추어 중에 좀 비거리 좀 낸다 싶으면은
낸다
그쵸.
250m,
250인데.
네.
60m인데, 네.
네, 확실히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한 180 정도만 해도
네네. 네네.
예전에는 거의 한 210m만 나가도 사실 정말 프로답게 잘
네.
네네네.
네.
친다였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비거리는 비거리, 방향성은 방향성 이런 느낌이었다면 요즘 프로님들께서는 비거리와 방향성을
네. 아. 둘 다.
두 개 다.
같이 이렇게 잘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우리 권재은 아나운서는 뭐 상상이 안 가는 거리인가요?
네, 점점 더 어려워지네요. 그죠. 저는 뭐 한 two on은 상상도 못 해봤고요.
네네. 네. 보통 비거리가 어느 정도?
저는 한 150에서 네, 정도로.
150. 네. 본인의 힘의 300%를 10번 빈스윙을 하시고 3초 안에 치시면은 그만둘 수 있습니다.
네. <gasps> 네. 오늘부터
자, 죄송합니다. 이제 오진동 프로가 어느 정도 이제 숨을 좀 다 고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방향성에 대한 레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네, 이제 좀 다시 돌아왔는데요.
네.
<laughs>
<laughs>
이제 거리와 방향성을 동시에 잡고 싶다 하시면 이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네.
잘 보세요.
어떤 동작이죠?
요거,
아.
뭐죠, 그게?
요거.
요거?
여기서 이 동작. 이게 바로 힌지라는 동작인데요.
뭐죠, 그게? 아, 힌지. 들어는 본 것 같아요.
힌지, 네.
예.
그렇죠? 이게 코킹이라고 하면 이렇게 가는 게 힌지라는 동작입니다.
네.
어.
이걸 하시게 된다면 많은 분들이 아마추어 분들의 고질병인 over the top.
네.
네.
보통은 우리가 오른손잡이 골퍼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덮어치게 되십니다.
맞아요.
그 힘을 죽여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음.
죽여줌으로써 궤도도 완만하게 내려오고 우리가 임팩할 때 좀 더 눌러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방향성과 거리가 좀 더
네.
동시에.
나가게 되는 거죠.
네. <gasps>
그렇죠.
눌러친다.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보면 보통은 백스윙 올라가실 때 이렇게 열면서 올라가세요.
네네네.
아.
이렇게 되면 힌지 동작이 어려워지세요.
네.
그러니까 항상 헤드 페이스가 공을 계속 바라보는 느낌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동작이 나올 수 있게 됩니다.
네.
음.
네. 이 연습을 꾸준히 와서 내리고 와서 내리고 한 10번 정도 해주시고 바로
네.
와.
쳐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부드럽게 쳐도 아까 세게 친 거리와 못지않게 비슷하게 나가게
네. 네.
와,
됩니다.
부드럽게 치셨는데
와.
280.
280m가
280m.
네.
나가네요.
저게 툭 친 거예요.
예.
진동 오빠는 방금
네.
와.
친 게 저도 처음 보는 동작일 정도로 툭 치신 거예요.
네, 네.
와.
항상 200%, 300%를 뽑아내시기 때문에.
네. 네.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여는 게 아니라 헤드 페이스가 공을 계속 바라보게끔
네. 야, 지금 오늘 시청자분들은 이제 오늘 저녁에 연습장 뭐 바글바글 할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
네, 그러니까 드라이버를 치느라고.
저희 프로를 네, 시청하신 분들은 남자들은 어떤 비거리에 대한 로망이 좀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알았거든요, 이 방법을.
맞아요.
오진동 프로가 간단하게 설명해준. 예.
세게 쳐라 그냥. 네.
이거와 함께 세게 치시면 됩니다.
네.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 세게 쳐라.
자, 요거랑 같이 힌지랑 같이.
아, 예.
네.
정말 깜짝깜짝 놀라네요. <laughs>
야, 깜짝깜짝 놀랍습니다, 진짜.
저도 지금 방금 평소보다 힌지를 좀 더 하고 쳤어요.
네.
와.
와,
97.
네.
297m.
조금만 더 하면 300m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유, 그러니까요. 아, 그러기에는 제가 오진동 프로 이제 다음 주에 혹시라도 레슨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아, 네.
저희가 보호해 드려야 됩니다.
네, 맞아요.
예. 자, 혹시 질문사항 있으면 뭐 하나. 네, 우리 권정 프로가 아까부터 좀 궁금하다 궁금하다 지금 하신 게 있었거든요.
네, 저는 비거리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아서 아까 되게 특이한 점이 오진동 프로 약간 루틴이 있는 것
네.
네, 맞아요.
같더라고요. 뭔가 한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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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치는 것 같은데 그게 비거리 향상에도 뭔가 도움이 되는 루틴인가요?
네네네네네.
전 도움이 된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보통은 이렇게 어드레스 잡고
어떤 루틴인가요? 네.
네.
가만히 있다가 올리세요.
네네네.
그러면 힘이 여기서부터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힘을 어떻게 보면 앞에서 써줘야 되는데 여기서 바로 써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네네.
네.
좀 더 편하게 올리시기 위해서 시동을 걸어주는 거죠.
네. 아, 시동을
네.
이런 식으로
부릉부릉
부릉부릉.
부릉부릉한 느낌으로
네.
부릉부릉
가볍게 들어서 가볍게 치는
가볍게 들어서.
네.
느낌인 거죠.
한 2번 정도 시동을
야, 네.
그렇죠.
걸어주고 그다음에 세게 치는.
지금 뭐 라이브로 지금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서 네, 지금 뭐 오진동 프로의 어떤 비거리를 보고 나서 <laughs> 굉장히 궁금증들이 많으신가 봐요. 그래서 너튜브를 통해서 지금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질문 한번 띄워봐 주세요.
맞아요.
예.
네, 오진동 프로에게 질문이 들어왔는데 드라이버 헤드 스피드는 45인데 볼 스피드가 떨어져서 거리가 나지 않습니다.
네네. 45.
이유가 뭘까요, 오진동 프로?
아, 볼 스피드가 이제 드라이버의 헤드 스피드보다 좀 떨어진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네.
네.
자, 이유가 뭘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이 잘 안 맞아서 그래요.
아,
네. 공이
공이 잘.
정타를 안 맞았다.
정타를 못 친 거죠.
네.
네.
그럼 정타에 대한 그런
보통
네네.
부분을 조금 더 고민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네.
그렇죠. 보통 이제 <clears throat> 정타 헤드 스피드랑 볼 스피드랑 이게 조화가 잘 맞아야
거죠.
네.
스매시 팩터라고 1.5 이상이 나오셔야 되는데
네.
네.
그 조화가 잘 안 맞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네, 거리가 조금 덜 나지 않았을까.
그렇죠.
네.
상식적으로 그 헤드 스피드하고 볼 스피드는 비례해야 될 텐데 거리가 안 난다라는 거는 이제 볼 스피드가 좀 떨어진다라는 거는 정타를 잘 맞추지 못했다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데요. 하나만 더 좀 올려주시죠.
네, 7번 아이언 기준으로 체중이동 메커니즘이 궁금합니다.
네.
7번 아이언을 기준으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7번 아이언.
물론 거리를 내기 위한 어떤 메커니즘, 뭐 체중 이동에 대한 질문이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7번 아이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자, 7번 아이언으로 오진동 프로가 보통 한 160m 정도를 또 치신다고 해요.
어 네.
와, 거의 우리 권재은 아나운서의 드라이버 거리, 예, 잘 맞았을 때.
드라이버 거리. <laughs> 네. 잘 맞았을 때.
네, 잘 맞았을 때 드라이버 거리.
그리고 또 굴러갔을 때 한 10m 정도?
네.
네.
네, 이제 보통 7번 아이언 <clears throat> 보통 많은 분들이 치실 때 임팩할 때 체중이 우측으로 쏠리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올려치겠죠. 그러면 이제 탄도도 많이 뜨고 아무래도 슬라이스 구질이 많이 날 거예요.
네.
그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네.
자, 연습 방법.
네, 어드레스 서주시고 그래서 오른쪽으로 발을 모아주세요.
네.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고 밟고
아,
아.
쳐주시는 거예요.
뭔가 자연스러운데요, 굉장히?
한 발짝
네.
네.
그렇죠.
나가면서 어떤 체중 이동의 느낌을 아까 저한테 160m 치신다 그랬는데 7번 아이언으로
와.
180을 치시네요.
180m 치시네요.
네.
네.
180이 나갔네요. 아, 네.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네.
그래서 어드레스 일반적으로 서주시고 오른쪽으로 발을 붙여주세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고 나가면서 쳐주시는 거죠.
아니 실제로 그 KLPGA의 김혜윤 프로였나요?
네.
네, 김혜윤 프로가 이제 저런
어.
네.
네, 방식으로 이렇게 네네.
베이스볼 드릴이라 그래서 약간 발을 떼고 왔다가 다시
네.
맞아요.
딛고 가는 그런 루틴이
아. <gasps>
네. 그래서
있으시더라고요.
음.
한때 좀 유행을 해서 저도 많이 해봤는데 공이 맞질 않아요. 맞질 않습니다. 여러분들 공부터 맞추신 다음에.
네.
자, 우리 오진동 프로 궁금한 것도 너무 많고 보고 싶은 것도 너무 많지만 이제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